네, 지금 양가부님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. 아름다운 자태와 단애한 자세를 갖추고 계신데요. 여러분들 감사의 박수를 더 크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양가부님께서 와주신 하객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가부님 인사. 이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멋있죠? 든든하죠? 그렇게 생각하시는 신랑 측 하객분들만 박수 함성을 보내주시죠. 그 누구보다 당당하고 든든하고 멋있는 신랑 입장! 네, 신랑이 당당하고 멋있는 자태와 함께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신랑의 이 멋있는 모습에 비해 박수 소리가 작은 것 같은데요. 더 큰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지금 문이 개방이 됐고요. 여러분 앞에 신부님이 나타났습니다. 이제 신부님이 버진로드 향해 걸어가는데요. 여러분께서 큰 축복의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신부님의 아름다움에 비해서 박수와 환호가 작은 것 같은데요. 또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제 신랑 신부는 손을 다정히 잡고 단상 앞으로 이동을 합니다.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인데요. 신랑 신부가 단상 앞으로 걸어갈 때 축복된 박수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성경으로 마지막
네, 다음은 신랑 신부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.
신랑 신부는 여러분들을 모시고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는 첫 인사를 갖겠습니다. 가장 존중하는 마음을 갖고 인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신랑 신부 경례. 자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쪽을 향해 주십시오.
네, 다음은 백년가약인 사랑의 서약, 혼인서약 순서가 있겠습니다.
큰 소리로 확실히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. 혼인서약 신랑 박진만 군과 신부 이수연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? 신랑? 네. 신부? <laughs> 네, 씩씩한 서약과 맹세가 되었습니다.
그댈 사랑할게요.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별이 알 것만 같아요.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.
신랑 신부 경례.
행진! 네, 신랑 신부님께서 행복한 미래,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.
You make me feel so
큰 축복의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You make me feel like spring is fun. And every time I see you, I'm such a happy in the Away the moment that's just begun. I wanna go play hide and seek. I wanna go.
네, 연회장은 4층에 준비되어 있고요. 잠시 후에 사진 촬영이 있으니까요. 가족, 친지, 지인분들께서는 앞쪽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더불어서 장식꽃은 파손이나 탈취해서는 안 되니까요. 감사합니다.